개두릅은 다 똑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모양이 초록색을 띠고 있는 이런 품종이 있고요. 얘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초록색, 초록색, 초록초록하고, 또 이런 친구는 여기 줄기가 좀 빨갛고 이렇게 나온 두릅도 있고요. 또 요즘에는 가시 없는 민가시도 있는데 저희 부부가 키우는 엄나무순은 이렇게 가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따다 보면 가시에 찔리기도 하는데 이게 독이 있어서 엄청 아프기도 하고요.
예전에 따로
이 개두릅 옆에 그냥 자생으로 자라는 머이순, 참두릅 뭐 그런 나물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앞쪽에는 저희 부부가 키우는 벌나무가 있어요. 벌나무. 벌나무가 또 간에 좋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처음 귀농했을 때 벌나무를 심었는데 처음에 100주 심어가지고 절반은 죽고 또 추가해가지고 심어놓은 것들이 이제는 제법 이렇게 크게 자랐어요.